쪼꼬송이님 저기 냉장고 좋은 거 구매하셨을까요? 요새 냉장고 좋은 게 많아가지고 저도 바꾸고 싶은데 <laughs> 제가 돈 조금 아껴보겠다고 아 삼 단짜리 문을 샀는데 사 단짜리 더 큰 사이즈 아이가 탐이 나더라고요. 이게 써보니까 냉동칸이 왜 이렇게 써도 써도 부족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냉장고 하나 더 사야 돼요.
냉장고가 하나 더 있어야 된대요. 진짜 너무 부족합니다. 아니 냉동식품을 <laughs> 있어도 있어도 계속 사고 싶은 이 마음. 그리고 모든 걸 다 얼려놓거든요, 저희는. 요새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웬만한 거.
대부분, 대부분 다 그러죠.
네, 다 얼려놓고 먹는 게 이게 유통기한 보존하는데 이제.
그래서 냉동고가 많이 필요해서 냉동고만 있는 거 샀으면 좋겠어.
그러니까요. 냉동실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탐이 납니다. 더 큰 사이즈에 용량이 큰 냉동고가 너무너무 탐납니다.
냉동고를 좀 덜 채우세요.
그게 쉽지 않아요. 이 냉동고를 조금 비워내고 정리하고 덜 채운다는 게 쉽지 않고 또 뭐 바리바리 사가지고 싸면 일단 산 다음에 <laughs> 네.
저장, 저장.
네, 일단 싸면은 사가지고 아 냉동고에 넣으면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결제를 한단 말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기존에 쓰시던 냉장고가 딸보다 나이가 많은 오래된 냉장고였대요.
어,
오래 잘 쓰셨네. 다랑이님은 이번에 엘지 냉장고로 바꾸셨다고. 아, 최근에 다 이제 냉장고들을 바꾸시는 추세인가요? <laughs>
오래 쓰면 이제 바꿔야 되니까. 아, 공방에, 공방의 냉장고도 바꾸고 싶어요.
부럽, 그러니까요. 부럽습니다. 저희 공방에 그 냉장고가 코딱지만 해가지고 코딱지 두 대가 있어요. <laughs> 아껴서 아껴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샀기 때문에 쓰고는 있는데 이제 너무 코딱지라.
근데 공, 공방은 지금 그 공방이 코딱지라서 냉장고를 바꿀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냥 써야 돼요.
공방은 콧구멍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콧구멍 사이즈이기 때문에 코딱지 냉장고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빨리 공방 자체를 넓혀야 돼요. 네.
공방은 한 뭐 언제 넓힐 공방 그냥 씁시다. <laughs> 아, 이, 이사 가고 싶지가 않아요.
네, 어느, 어느 세월에 이사 갈지 모르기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
네, 힘든 것도 그렇고 돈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 돈만 있으면 힘든 게 문제입니까? 돈 사, 사람 사서 <laughs> 쓰고 이사를 하면 되는데, 네, 돈이 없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 저 뭐 아주 널찍한 그런 데로 지어가지고 가면 너무 좋겠다 싶긴 한데,
네, 진짜 로망이에요. 저희 소원이에요. 그러니까 일만 하고 살아도 되니까 좀 널찍하고 진짜 여유 공간이 많은 곳으로 가고 싶은데 지금 버는 걸로 아직 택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돈 되게 많이 버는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이 실상은 들여다보면 다른 거 아시죠, 여러분? 다 예, 말할 수 없는 다 사정들이 있거든요.
많은 많이 버는 척만 합니다.
<laughs> 아, 아무튼 여러분, 근데 제가 꼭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이 코딱지, 이 콧구멍 공방이 <laughs> 저희한테 정말 너무너무 고마운 공방이에요. 왜냐면 이 콧구멍 공방이 <laughs> 세가 싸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버틸 수 있었어요. 이 어려운 시기들이 있었는데 여기가 콧구멍에다가 세가 그나마 싸기 때문에 코로나 시즌, 시즌이나 이제 이럴 때 경기가 어려울 때 그럴 때도 저희가 나가는 돈이 자체가 많지는 않으니까 진짜 버틸 수 있었던 거고 그나마 돈을 조금씩이라도 모을 수 있었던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 가는 날까지는 진짜 소중하게 사용할 생각입니다.
이사 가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몽클님은 이사 가고 싶지 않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게 아직 이 조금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긴 해가지고 가능하면
아니, 불편, 불편한 거야 당연히 있죠. 근데 뭐 그 모든 거를 만족시키기가 어디 쉬운가요? 그리고 그런 걸 다 만족시키려면 그만큼 또 무리하는 것도 있어요.
네, 돈이 많아야 됩니다.
음, 돈만 있으면야 뭐 걱정할 것도, 근데 돈이 있다고 다 해결이 될까요, 또?
일단. <laughs> 아, 이거 돈 있으면 공방 이사 정도야 할 수 있죠.
아, 공방 이사는 가겠지만, 그래요.
네.
그냥 가장 필요한 거는 먼저 해결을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여기도 저도 어, 행복합니다. 여기서 우리 너무 재미있게 일 잘하고 있어요.
그럼요. 여기도 만족스러운 부분들도 크죠. 하지만 이제 공간이 협소하고 일단은 예.
공간이 콧구멍이라는 거?
예, 공간이 너무 콧구멍이라 저희가 지금은 그래도 물건이 조금 빠져 있는데 예전에 엄청 물건 꽉꽉 차 있을 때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게 둘 데가 없어가지고 물건을 더 그리지도 못하고 부담스러워서. <laughs> 왜냐면 공간이 없어요. 둘 데가 없으니까 꽉꽉 차 있으니까 이거를 더 만들면은 쌓아만 놓고 막, 어, 그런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막 정리하는데 막 지저분하고 또 사실은 정말 여유가 된다면 이런 선반장 같은 것들, 진열장 이런 것들 진짜 예쁜 인테리어로 바꿔서 예쁘게 진열을 하고 싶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하려면 공간 자체가 조금 이제 널찍하고 면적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욕심이 있어서 그렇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공방도 이제 뭐 아예 만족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공방이에요. 저희가 덕분에 밥 먹고 살았는데 너무 고맙죠.
몽클 세라믹.
몽클님이 작업하고 계시는 이 친구들 십일만 원짜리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엄청 거대한 크기입니다.
아닙니다. 육만 아, 감각이 없어졌어.
아, 이거 육만짜리예요? 이게 엄청 커 보이거든요?
감이 없어졌어.
이게 사이즈가 진짜 커 보이는데 육만짜리라고 하네요. 비교를 해볼게요. 요게, 요게 육만짜리 사이즈예요. 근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지금, 어, 크기가 훨씬 커 보여서 제가 사이즈를 착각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무래도 좀 더 커 보이죠. 네, 이게 건조되기가 전 사이즈라서 그런가 봐요. 네, 그래서 감이 없습니다. 지금 얘만 딱 놓고 보면 거의 십일만 원짜리 사이즈 같이 느껴져요. 체감상. 네, 네, 육만짜리 사이, 사이즈라고 하고요. 이 친구가 이제 건조가 되면은 요 정도 사이즈로 네, 축소가 된답니다. 이제 놀랍진 않죠. 하도 이렇게 건조되고 나서 이제 줄어드는 것들을 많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네, 정말 큰 사이즈인 줄 알았네요. 사랑스러운 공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